안녕하세요, Hyunsam입니다. 자, 또 이번 주 함께 하실 운동 두가지 운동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첫 번째 덤벨과 함께 하실 건데요. 덤벨을 이용해서 우리 등, 우리 지난주에 했었죠? 등 운동과 함께 같이 또 우리 하체 운동 같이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다리 사이 주먹 하나 간격 맞춰주시고요. 맞춘 상태에서 우리 많이 하셨던 우리 one leg, one leg. 자, 살짝 고관절 접어주면 앉아주신 상태. 자, 먼저 설명드릴게요. 고관절 접어주며 살짝 다운 포인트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다리 한 발을 뒤로 쭉 뻗을 겁니다. 이때 반대발, 여기 요 발, 굽어져 있는 발, 요 발의 체중이 전체 실어있는 거 잊지 마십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체중이 뒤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 앞발에 체중 실어줄 수 있게끔. 그 상태에서 지금 상체가 숙여져 있죠, 그죠? 그래서 체중 완전히 한 발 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팔은 쭉 늘어주시고, 우리 지난주 동작대로, 동작, 동작대로 덤벨을 똑같이 등쪽 당기실 건데, 당기실 때 반대발, 뻗은 발을 당겨옵니다. 당겼다 다시 떨어질 때 떨어져, 뻗어주고, 당기고 뻗어주고. 자, 중요한 포인트는요, 당겼다 뒤로 왔다 할 때 또 중심이 앞뒤로 이동되는 게 아닙니다. 상체 포인트는 그대로 숙인 상태 유지한 상태에서 다리 뻗어주시고 그대로 덤벨을 끝까지 쭉 끌고 올리며 팔꿈치 접어주며 끝까지 쭉 끌어올리시면서 다리를 당겼다가 다시 제자리, 당겼다가 제자리. 호흡을 후 들어마시고 호 들어마시고 후 들어마시고, 이 동작 이렇게 동작 되는데, 자, 주의할 점은요, 당기다 당기다 보면은 자, 이렇게 숙여져 있는 포인트가 자꾸 상체가 저처럼 지금 점점 이렇게 자꾸 서, 서게 될 수 있는 포인트가 생기실 거예요. 자꾸 하시면 이렇게 서서, 서서, 서서 하게 될 포인트가 생기실 건데, 이런 포인트 꼭 집중하고 조심하셔야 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up down이 되지 않게, up down이 되지 않게 그냥 자세를 최대한 다운 자세를 낮게 낮게 가져간 상태 유지한 상태에서 뻗어주시고, 거기서 최대한 홀드, 체중만 실어서 홀드한 상태로 끝까지 끝까지 자세를 맞춰보도록 합니다. 아시겠죠? 동작 정면 보여드리게 되면, 자, 팔 펴주시고 다리 하나를 뻗고 다운 자세죠. 호흡 내뱉으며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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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앞발에 체중 실어주는 포인트 기억합니다. 아셨죠? 자, 앞발 허벅지와 엉덩이 쪽 자극받으며 등 운동 같이 맞춰, 맞춰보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동작 기억하시고요. 자, 두 번째 동작은요. 자, 엉덩이와 햄스트링을 집중 공략하실 거세요. 엉덩이와 햄스트링을 집중 공략할 겁니다. 자, 완전히 바닥에 엎드리실 겁니다.
완전 엎드리시고요. 두 다리 넓이는 어깨보다 넓게 또 넓혀주실 거세요. 뒤꿈치 천장복에 맞춰주시고요. 자, 상체는 편하게 누워줍니다. 바닥 보셔도 되고요. 옆을 보셔도 되고요. 원하시는 대로. 자, 여기서 준비 시작하면 두 다리를 들어줍니다. 자, 들어주시고 들은 다리에서 무릎을 관절을 접었다가 다시 펴주고 다운입니다. 총 네 박자에 맞춰서 다리를 들고 무릎 관절 접었다가 펴줬다가 내리는 동작. 자, 준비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동작이 한 박 하나하나마다 딱딱 끊어갈 수 있게끔, 딱딱 끊어갈 수 있게끔. 자, 다리 무릎은, 무릎은 너무 많이 접을 필요 없으세요. 그냥 살짝 구십 도 정도까지만 접어주면 됩니다. 다시 폈다가 내릴 수 있게끔. 아시겠죠? 이 동작 너무 빨리 하지 마시고 동작 하나하나 끊어가면서 잡을 수 있게끔 맞춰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 동작 통해서 엉덩이와 함께 또 햄스트링 크게 또 자극주는 포인트가 되십니다. 아셨죠? 자, 이것도 이렇게 두가지 동작 통해서 또 한 주 화이팅 운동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항상 말씀드린 포인트입니다. 할 수 있는 만큼 조금씩 꾸준히 하시죠? 자, 이번 주도 할 수 있는 만큼 꾸준히 화이팅입니다. 화이팅!